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나쌤이고요. 오늘도 예비반에서 수업하고 계시는 원준쌤이랑 같이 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어요.
네, 좀 오랜만인 것 같은데 이번에는.
너무 오랜만이죠.
빨리빨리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죄송해요.
사실 지금 추석 전에 그린 그림도 편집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아, 죄송해요. <laughs> 너무 죄송하고 조금 더 빨리 하도록 할게요.
참. 네.
자, 그럼 오늘 그리신 건 뭐죠?
단국대 수시 주제였던 유리컵, 계란, 망치입니다.
와,
개체 묘사로 진행을 했고요. 그냥 하나씩만 심플하게 그렸습니다.
지금 계란을 깨셨어요, 맞죠?
네, 깼죠.
이게 깨라는 말이 없으면은 깨도 되는...
그쵸, 그쵸. 네, 제한 조건에 보통 나오는 게 변형이 가능하다 혹은 변형을 하지 말라는 식으로 나오는데, 특별히 아무런 얘기가 없으면 사실상 납득 가능한 선에서는 조금 변형이 가능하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계란을 살짝 깨트려서 안에 날계란까지 보이게끔 진행을 했습니다.
어허. 야, 그러면 이제 밑색 들어가고 있는데 특별히 생각하시면서 한 게 있나요?
네.
밑색 칠할 때?
특별히 생각은 안 했고요. 그냥 <laughs> 일단은 투명체가 두 개예요.
역시.
그죠?
네.
유리컵, 단단한 유리컵이랑 조금 형태가 자유로운 날계란의 흰자 부분까지 투명체가 두 개인데, 투명체는 아무래도 묘사할 거리가 없이 그냥 시원한 면이 있다 보니까 결을 좀 살려주는 식으로 빠르게 밑색을 올렸고요.
네.
이제 날계란 같은 경우에는 흰자가 하얗게 할 수 있었겠지만 투명체 두 개가 딱 맞다는 상황에서 둘 다 색감이 비슷하면은 조금 느낌이 안 살 것 같아서 옐로우 톤을 살짝 집어서 했습니다.
네. 집어서.
네, 집어 넣어서 했습니다.
네. 네.
네, 했고요. 그리고 나무질감 망치에 들어가는 거 하고 있는데, 그냥 덩어리 깔면서 붓터치로 바로바로 네네 그냥 질감 느낌 바로 냈어요.
그쵸. 나무질감.
저거 진짜 쉽거든요. 저거는 사선.
누워서 식은 죽 먹기죠.
네, 그 말이 맞나요? 누워서 떡 먹기 아닌가? 식은 죽은?
식은 죽은 뭐예요, 그럼?
식은 죽은 뭐지? 하여튼 네, 그렇게 해서 진행을 했고, 사실 크게 표현해서
하여튼, 네. 그니까요. 되게 밋밋한 소재들 같아요, 약간.
어려울 만한 요소는 없었다. 표현에서. 그리고 네네
묘사거리가 화려한 게 나오면은 눈에 띄기 되게 쉬울 텐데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 장 깔려있는 상황에서 눈에 확 띄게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팁이 있을까요?
네.
이런 밋밋한 소재들 가지고?
명도 대비를 잘 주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모든 그림이 그렇지만 밝은 거랑 어두운 거랑 대비를 잘 줘서 딱 떨어뜨려서 튀어나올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좋겠고, 사실 근데 제가 묘사의 양을 아무래도 제가 개체 묘사에서 지향하는 모토는 쉽게 빠르게 그리는 거다 보니까 묘사를 많이 안 했지만 묘사할 걸 좀 은근히 많아요.
네.
저 유리컵의 손잡이 부분 지금 하고 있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네네네.
아, 그래요? 지금 많이 하시네요. 저기 손잡이 부분.
네, 저기가 그나마 묘사 포인트라서 조금 손을 더 대고요.
그리고 노른자도 이따가 하시겠지만 예쁘게 탱글탱글하게.
그쵸, 사실 날달걀도 묘사하려고 하면은 좀 많이 할 수 있죠. 많이 할 수 있고, 투명체는 묘사거리가 없다고 생각하지 말고 묘사거리를 계속 만들어야죠.
네.
어떻게 만들 수 있죠? 자, 입시 끝난 지 한 3년 지나신 미나쌤한테
약간 겹치는 부분을, 왜곡되는 부분을 잡으면서
바로 포인트가 그거죠.
맞나요?
네, 맞습니다. 투명체는 묘사할 걸 억지로 만들어야죠. 톤이 비치는 거나 아니면은 약간 왜곡돼서 보이는 것들, 이런 것들을 조금 넣어줘야죠. 그게 이제 센스가 되겠죠. 묘사할 게 없어도 만들어내는, 네, 그런 게 포인트가 되겠죠.
만들어내는.
노른자 들어가고 있는데 사실 전체적으로 다 무채색이거나 채도가 좀 낮은 브라운 톤이어서 이 상황에서는 노른자가 조금 포인트 컬러가 되겠죠.
네. 네. 네.
그래서 발색을 조금 높여서 채도가 있는 오렌지 계열 컬러로 칠을 했고요.
네.
되게 쉽죠? 어때요? 보니까.
너무 쉬워 보이는데요?
그쵸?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진짜 진짜 쉬워요. 이거 망치 말할 거 없이 쉽죠. 솔직히 나무 질감은 아까 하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톤 깔 때부터 사선 방향으로 붓질하면서 질감 느낌 바로 내주고, 날달걀 껍질 같은 경우에는, 달걀 껍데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색감만 맞춰서 매끈하게 칠해주고, 그러면 이제 신경 써야 할 게 결국에는 질감 표현에서 조금 투명체 유리컵이랑 계란 정도인데, 투명체가 몇 번 한두 번 연습하면 진짜 쉽거든요. 진짜 쉬워요. 지금 제가 유리컵 저거 칠한 것도 진짜 따로 나중에 묘사 안 하고 원터치로 바로 저렇게 칠을 했잖아요.
네. 네.
왜곡되는 부분에 형태 변형이 생기는 부분에서 톤을 잡아주는 그것만 딱 지켜서 가면은 쉽죠. 어렵지 않죠. 날달걀도 마찬가지고. 네.
날달걀은 그냥 액체는 아니고 살짝 점성이 있는 거잖아요.
네, 약간 좀 찐득찐득하죠.
그런 표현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액체 표현의 결국에는 연장선이잖아요.
네.
액체 표현에서 연장선인데 약간 좀 뭉글뭉글 덩어리지는 조금 완만한 곡선을 그리는 스케치가 나오면 되겠죠.
네.
흘러서 어딘가에 떨어질 때도 그게 진짜 물처럼 매끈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조금 네, 그쵸.
고여있, 약간
고여서 좀 꿀렁꿀렁 되는 느낌을 좀, 네, <laughs> 그런 느낌을 주면 되겠죠.
꼴랑꼴랑 되는.
조금은 찐득한 느낌이 있게끔.
되게 계란이 먹음직스러워요.
그런 얘기 그릴 때는 안 했잖아요. <laughs> 왜 갑자기 영상 찍을 때 이렇게 또.
이때 좀 귀중한 손님분들이 오셔서 그림 그리고 있는데 옆에서 쫑알쫑알 방해를 많이 했죠.
네네. 네.
그래서 사실 여기서부터는
의식의 흐름대로 그냥 칠하셨죠.
네, 그거 말하는 거 대꾸하느라고 그림은 거의 신경도 못 쓰고 그냥 무조건 반사 상태에서 그림을 그렸죠.
머리는 따로, 손 따로.
무릎 쳐서 다리 확 올라가는 것처럼 <laughs> 붓이 잡혀 있으니까 뭔가 계속 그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 껍데기 쪼개지는 것들도 사실은 무조건 반사 상태에서 조금 깨져서 이가 나가 있는 그런 표현도 사실 하려고 했었어요, 처음에. 근데 얘기를 또 경청을 하느라 또 사람 또 경청하는 자세가 중요하잖아요.
듣는, 그쵸.
그래서 그럼요.
선생님으로서도
그래서 그림은 일단은 여기서부터는 거의 무아지경으로 진행을 했고요.
이제 막 닦고 있네요.
네, 닦아주는 표현인데 어두워진 톤을 밝게 하는 용도로 닦는 게 아니라 약간은 면을 더 쪼개기 위한 묘사 용도의 닦음이니까 그렇게 손을 많이 대고 많이 닦을 부분은 없었어요.
네.
처음에 면칠만 잘 결 살려서 해놓으면 그렇게 닦는 것도 시간이 많이 필요하진 않죠.
이렇게 화이트도 살짝만 찍어주고.
약간 각만 조금 살려주고 꺾이는 부분에서.
이렇게 막 끝나겠네요, 이렇게.
네, 쉽죠?
네.
네, 이거 진짜 빨리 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쉽습니다.
네, 그럼 이거 얼마나 걸리셨어요, 이거 하는 거?
편집이 좀 늦어서 너무 옛날 일이 돼버려서 <laughs> 기억은 잘 안 나는데 <laughs> 금방 끝났어요.
아, 죄송해요. 네.
네.
네. 그러면 다음에 아직 편집 못한
네, 추석 전에 그렸던 그림으로 이제 찾아올 수 있겠죠?
<laughs> 네, 조만간 다시 또 봐요.
네.
그럼 안녕.
펜빠.
펜바.